역대상 이십 장 사 절부터 팔 절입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블레셋은요, 그 이스라엘을 많이 괴롭히는데 이제 이제 다윗이 그 암몬 자손을 정복하고 또 이제 한동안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제는 이제 블레셋 나라들하고 전쟁을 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제 블레셋은 에게해에 있는 크레타 섬에서 건너온 해양민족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지중해 쪽에 있는 해변, 해변가에 자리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 블레셋 민족은 한 개의 나라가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도시국가 형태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다섯 개의 도시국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 나라들이 그 필요할 때, 그러면 전쟁이 일어날 때, 그때만 연합해가지고 또 같이 싸우고 이게 서로 도우면서 어, 이렇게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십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이게 다섯 개의 예, 도시국가가 나와요. 그래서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이렇게 다섯 개의 블레셋 도시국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부터, 그러니까 사사시대 때부터 어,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히죠. 어, 침공해서 괴롭히고 또 우상숭배로 어, 미혹을 하고, 어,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을 타락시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스라엘하고는 이제 블레셋, 예, 블레셋이 그 사울왕과 전쟁을 하죠. 그래서 사울이 사울왕이 거기서 이제 패배하고 아들 셋이 죽고 자기는 자살하고 이렇게 비참하게, 예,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이제 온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왕이 되었을 때도 또 이제 다윗을 굴복시키려고 침공을 했다가 패배하고 돌아갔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혔기 때문에 다윗은 그 나라의 안전을 위해서 또 발전을 위해서 블레셋과 싸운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을 완전히 정벌을 하려고 했지만 뭐 완전히 정벌되진 않았어요. 다윗 시대 때는 이제 정벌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이 다윗이 죽고 이제 솔로몬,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랑 나눠지죠. 그때 이제 다시 그 틈을 노려가지고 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가 이제 블레셋입니다. 자, 그래서 그 블레셋과 이제 전쟁하는 내용인데, 먼저 다윗의 용사들이 블레셋 거인들을 죽이는 내용입니다. 역대상 이십 장 사 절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임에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게셀 지역에서 어, 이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다윗의 용사, 그러니까 다윗의 삼십 인의 용사에 속하는 삼십 인의 용사 중에 한 사람인 후사 사람 십부개, 그러니까 십부개가 키 큰 자의 아들 십배를 쳐 죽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키 큰 자의 아들은 뭐냐면 거인 족속인 르바임 족속을 말하는 거예요. 르바임 족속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십부개는 거인 십, 그 십배를 쳐 죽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거인이니까 어, 이 상상 못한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 블레셋이 그 십배를 믿고 싸웠는데 십배가 죽으니까 겁을 먹고 항복을 했다. 이게 전의를 상실해 버렸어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하난의 활약도 기록하고 있어요. 역대상 이십 장 오 절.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재 같았더라. 그래서 또다시 이제 블레셋과 전투를 하게 됐는데 이제 가드, 블레셋의 여러 다섯 개 도시국가 있다고 그랬죠. 그 중에 이제 가드, 가드하고 전투하게 됐는데 이 가드에는 골리앗의 동생 라흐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골리앗의 동생인 이 사람도 거인이거든요. 근데 그가 그의 창자루가 베틀재 같았다. 그 정도로 어, 이 큰 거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골리앗도 그랬는데, 그래서 어, 이제 싸우게 됐는데 이 야일의 아들 에나, 엘하나니, 엘하난이라는 용사가 이 라흐미를 죽이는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나단의 활약을 기록해요. 역대상 이십 장 육 절부터 칠 절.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그래서 이제 또 다시 가드에 있는 블레셋 민족하고 또 전쟁을 하게 됐는데, 그때는 이제 이 블레셋의 거인 중에 손과 발이 모두 여섯 개씩 있는 거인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손과 발이 여섯 개니까 육, 사, 이십사, 스물네 개, 스물네 개를 갖고 있는 좀 약간 기형적이죠. 근데 이 사람도 큰 거인인데, 그를 이제 요나, 그 다윗의 형 시무, 시므아, 그러니까 셋째 형이에요. 셋째 형의 아들 이제 요나단이 그 거인을 죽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나오는 이유는 같은 이름이 많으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가르쳐 주느라 그런 거예요. 요나단만 해도 사울왕의 아들도 요나단이죠. 같은 이름을 쓰니까 그 분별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의 거인을 다윗의 용사들이 다 죽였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이십 장 팔 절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그래서 이 르바임 족속들, 이 거인 족속들인데 거인 민족의 그런 용사들도 다윗의 용사들이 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죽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다윗이 지금 거인을 죽인 기록이 없는데 예, 다윗이 거인을 죽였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세 명의 거인 외에도 또 다른 거인이 있었을 수도 있고, 어, 그다 보면은 이제 다윗이 어쨌든 이 전쟁의 총지휘관이잖아요. 예, 다윗이. 그래서 어, 다윗이 그 용사들을 지휘하고 그들이 다윗에게 순종해서 그 거인들하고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이제 큰 틀에서 이제 다윗이 그렇게 죽였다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먼저는 이제 이 원래는 이제 그 골리앗, 다윗이 골리앗하고 싸울 때 이스라엘 군대가 다 겁을 먹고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죠. 그러니까 그 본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그 다윗의 부하들이 아, 거인도 죽일 수 있구나, 아, 이런 용기를 가져가지고 어, 이 거인들하고 싸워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중요한 것은 다윗이 먼저 본을 보였다는 것이죠. 어, 어떤 기록을 깨기 전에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기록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누군가 깨버리면은 아, 그거 가능하구나 해가지고 사람들이 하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달리기 같은 경우도 그러죠. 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뭐 구 초대를 아무도 못 깼는데 구 초대를 깨고 나니까 그걸 깬 사람들이 그 후로 너무 많아졌다는 거죠. 이런, 이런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예 시도를 안 하거든. 저 불가능해. 그런데 그걸 누군가 해버리면 어, 가능한 거였네 하고 용기를 갖고 도전을 하게 되니까 이제 가능하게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다윗이 먼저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에 이제 그의 부하들도 용기를 내서 할 수 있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어떤 본을 보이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의 지도자든 또 회사의 지도자든 가정의 지도자든 지도자는 항상 본이 되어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회생활하다 보면 어떤 위치에서는 항상 지도자거든요. 누군가는 항상 따라가는 사람만 될 수는 없어요. 어떤 위치에서는 분명히 지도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도자가 될 때에 그때 정말 본이 돼야 되고 또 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다윗이 이제 승리했는데, 다윗의 군대가 승리했는데, 이렇게 승리한 것은 결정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전쟁뿐만 아니라 참새 한 마리가 떨어져 죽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그랬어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물론 사람의 어떤 행위를 보고 결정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면 또 하나님이 억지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 그 상황을 평가해서 하나님이 그 뜻을 만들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책임은 인간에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 다윗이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뭐냐? 어, 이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잖아요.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고 자기의 목숨보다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면 감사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승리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네, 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솔로몬 이후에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고, 그리고 다시 블레셋이 괴롭혔다고 그랬죠. 다윗 왕 때는 이제 정벌이 돼가지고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그러니 솔로몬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더니 이제 풍요로워지고 부귀영화를 누리다 보니까 우상숭배도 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도 짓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를 거두시잖아요. 거두시니까 다시 블레셋이 나라가 나눠지고 블레셋이 괴롭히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로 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건데, 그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은혜를 거두셔요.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만 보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다윗이 잘 싸웠어? 어, 뭐 다윗이 못 싸웠어. 이분이 결과만 가지고 얘기하지만 그 결과를 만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평가를 하고 심판을 하는 거예요. 심판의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얘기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심판자예요. 하나님이 심판하고 그 결과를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점검을 해야 돼. 이런 역사를 보면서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아무리 큰 거인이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하면.
예. 그래서 이 이제 에스라가 이 역대상을 기록했는데 에스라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열악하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 이스라엘이 지금 너무 상황이 열악하잖아요. 상황 탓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부족해도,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아무리가 불리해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하나님이 승리의 은혜를 주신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에게 또 잘 적응해서, 적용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시고 놀라운 또 승리와 축복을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고 또 전도하는 데 사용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려 나왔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